노지 고구마 키우기 지금 칠월 초입니다. 이때쯤 되면은 꼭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 줄기하고 넝쿨이 풍성하게 컸습니다. 작업하기 전에 뱀 주의해야 돼요. 뱀. 뱀은 습기가 많고 그늘진 곳을 좋아하기 때문에 고구마 밭 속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장갑이나 장화, 긴 옷 꼭 착용을 하시고, 이렇게 고구마 넝쿨을 이렇게 뒤집어 줘야 돼요. 지금쯤이면 손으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갈고리 같은 걸로 이렇게 이렇게. 왜 뒤집어 주냐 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넝쿨이 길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들면은 넝쿨 뿌리가 바닥에 꽂혀 있죠. 이렇게 이렇게 두면은 뿌리가 자라면서 고구마에 갈 영양분을 빼앗아 먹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나중에 고구마 알이 크지를 않고 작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넘겨주는 겁니다. 이렇게 한 번만. 네. 그리고 반대편에도 이렇게 두둑에 서 가지고 이렇게 좌측 우측 이렇게 손으로 하지 마시고 이런 농기구 같은 걸로 해주시면 안전합니다. 그리고 두둑에 이렇게 다니면서 나무 줄기를 밟아도 성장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뒤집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좌측 우측 구분하면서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로 반찬거리 한다고 고구마 줄기를 이렇게 많이 꺾습니다. 이렇게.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나갔죠. 줄기 하나를 들어서 잎을 꺾을 때 이렇게 많이 꺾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꺾으면은 나중에 고구마 알이 크지가 않아요. 그리고 알도 작고 수확량도 작고 그 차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줄기를 꺾느냐? 이렇게 들었어. 두 개 걸러 두 개, 하나 두 개, 자, 두 개 걸러 두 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또 가지 이렇게 잡아서 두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고구마 줄기가 실하고 좋죠. 여기 보면은 두 개 걸러 두 개, 두 개 걸러 두 개, 요렇게. 옆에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두 개 걸러 두 개, 이렇게 띄엄띄엄 줄기를 꺾어야 되지, 한 가지에 많이 꺾으면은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고구마는 관리할 게 없습니다. 고구마 맛을 좌우하는 것은 토질입니다. 토질. 아무리 좋은 모종을 가지고 와도 토질이 안 좋으면 맛이 없습니다. 가장 좋은 토질은 모래가 섞인 토질, 그리고 마사토가 좀 섞인 토질, 그런 토질이 가장 맛있고 당도가 높습니다. 고구마 키우기 모종 심고 이 개월 반 정도 넘으면 하는 일, 오늘은 노지 고구마 키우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